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49장 23절로 39절의 말씀, 힘의 으뜸, 힘의 으뜸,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요, 다메섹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게달과 하솔, 엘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의 이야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46장에서부터 이방 나라들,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엄위한 징계를 계속 보고 있어요. 모든 나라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세상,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 그들의 힘으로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들의 힘을 가지고 뭔가 이룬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김없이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교만함과 자만과 오만을 무너뜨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진정한 힘의 으뜸이 어디에서 나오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23절 보셔요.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다메섹은요, 당시 고대 국가 아람 왕국의 수도인데요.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하맛과 아르밧, 아람 왕국의 또 다른 중심 도시입니다. 다른 중심 도시들이 수치를 당했습니다. 흉흉한 소문이 들었어요. 그러자 이 다메섹, 아람 왕국의 수도에 살고 있던 사람들 역시 낙담하더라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뭘 보여주는 겁니까? 한 나라의 수도예요. 거점 도시예요. 그러니까 외적으로 보여지는 웅장함이 있겠죠. 나름대로의 좀 자부심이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껍데기일 뿐이라는 거죠. 껍데기일 뿐이에요. 정작 그 안을 딱 들여다보니까 어때요? 다른 도시들의 흉흉한 소문을 듣자마자 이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낙담함으로 그냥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뭐 자부심을 얘기하고 외적으로 보여지는 중심 도시에서의 웅장함을 얘기하지만 막상 뚜껑을 딱 열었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예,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어제 본문에서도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얘기하면서 에서의 옷을 너희들이 입고 있지만 그것을 벗겨서 감춘 것, 숨겨놓은 것을 다 드러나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사실 다메섹도 똑같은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웅장함과 뭐 큰 것들, 뭔가 그럴싸함들, 마치 에서의 옷과 같은 것이죠. 감추었어요. 숨겨놨어요. 하지만 드러냈더니 그 안에는 낙담함 뿐이었고요. 다시금 뭔가 일어서 보고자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좀 더 가보시죠. 오늘 보면 28절로 33절까지는 게달과 하솔, 게달은 유목민이었고요. 하솔 역시 유목민들을 얘기하는데, 자, 이 나라들의 특징이 있어요. 31절 한번 보세요. 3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자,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말하는 너는 바벨론 왕을 얘기하는 거고요. 야, 바벨론 왕 너 일어나. 그리고 이제 공격하라는 거예요. 누구를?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 없이 홀로 사는 국민. 이들이 누구예요? 게달 하솔이었습니다. 자, 성문이 없어요. 문빗장이 없어요. 물론 이들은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이곳저곳 옮겨 다니는 자들이죠. 정착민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들의 자신감이 보이십니까? 성문, 문빗장, 뭔가 들어올 테면 들어와 봐. 자, 지금 이 느낌이 드세요? 들어올 테면 들어와 봐. 한번 우리 뭐 한번 뭐 맞짱 한번 떠보지 뭐. 까이고 한번 우리 한번 해보자야. 자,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아주 자신만만했습니다. 힘의 으뜸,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힘의 으뜸이 자기들에 있다. 자, 자신감 좋아요. 자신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죠. 하지만 아시죠? 진짜 이게 종이 한 장 차이인데요. 이게 자신감으로 가는 것이냐, 아니면 이게 이제 교만함으로 가는 것이냐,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이들은 그들의 자신감이 넘쳐서 교만함이 되어서 버렸습니다. 한번 해봐, 맞짱 한번 또 보자고, 이렇게 이제 된 것이죠. 성문이 없어요. 문빗장이 없어요. 들어올 테면 들어와 봐. 아주 자신만만했어요. 하지만 아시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들은 그냥 뭐 처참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자, 또 오늘 본문 34절로 이제 39절까지는 엘람에 대한 말씀인데요. 35절 보세요. 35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의 으뜸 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여기서 땄거든요. 힘의 으뜸. 엘람은 활을 잘 쏘는 민족으로 아주 유명했고요. 또한 그 힘으로 인해서 제법 견고한 나라들을 세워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죠? 그렇게 본인들이 힘의 으뜸으로 여겼던 활을 하나님이 꺾어버리셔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힘의 으뜸이 어디에 있냐라는 겁니다. 활에 있어? 더 나아가 다메섹, 웅장한 도시, 한 나라의 수도, 또한 게달과 하솔, 문빗장 없어, 성문 없어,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한번 맞짱 떠보지 뭐. 이란 자신감. 여러분, 정말 힘의 으뜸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화요일을 시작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그냥 허울 좋은 얘기로 나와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는 것이죠. 힘의 으뜸 하나님께 있고요. 하나님만이 우리들의 힘의 으뜸이 되시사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이루시고 행하시는 주의 몸된 은혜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함께 보며 믿음의 걸음걸음들을 내딛어 나아가는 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힘의 으뜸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우리의 힘의 으뜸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의 으뜸입니다. 활, 자신감, 눈에 보여지는 수도로서의 웅장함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만이 우리들의 힘의 으뜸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